학교라 많이 쌩쌩 안 다녀. 이쪽으로 붙여서.
이런 데는 천천히 다녀야 돼. 학교 앞은 무조건 이십 킬로미터 내지.
음, 음,
그죠? 어린이 보호구역이기 때문에. 그렇지, 그렇죠.
음. 이쪽으로 붙였다가 신호 끝나면,
일단 서, 저 신호 보고 끊어진 다음에 가.
음, 음,
항상.
음, 항상,
급하게 갈 필요가 없어. 항상 운전할 때는 느긋해.
음,
바쁘, 바삐 생각을 하면 사고나.
음.
남이야. 뒤에서 들어봤든 말든 느긋하게 가면은 뒤에서 뻥뻥 할 때가 있어 또.
아, 이제 신호 갔어.
너무 느긋하면.
좌회전을 잘 보고 우회전도 좌회전보다 우회전 턱을 볼 수가 있어. 또 턱에 걸릴 수 있으니까 우회전 좌회전 빨리 눈치를 보고 가야 돼.
그런데 어린이 학교거든.
음, 학교니까.
항상 서서히 다녀야 돼요.
여기든가 없지?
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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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들어간대.
음, 차 들어간대.
턱받이는 굴러가면서 슬그머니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. 확 밟지 말고 슬그머니, 예.
브레이크가 잘 들으니까 그래, 지금.
그냥 살짝 밟으려고 그랬더니
슬그머니 슬그머니 밟고 살짝 올라가야 돼. 턱받이를.
살며시 밟.
아직도 살짝 밟으려고 했어.
이제 멀다 보면 다 습달되면 다 천천히 오고 처음이니까 그런 거야.
음, 지금 좀 감각이 조금 익히려고 그래.
음, 쭉.
음, 그래가지고.
천천히 가, 천천히.
음, 그러니까 천천히 가려고 그래. 유치원 차들이 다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움직이는가 보다. 다 유치원 차네.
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아니, 저 뒤로.
아니야.
음.
쭉 가.
굉장히 덥지, 아버지? 나만 더운 건가?
아니야.
나만 더워.
운전을
<laughs> 나만 더워.
운전하냐고 정신없어서 그렇지.
음, 진땀이 나고 있어, 지금.
턱받이 턱받이 서서 앞에서 살금 발 올라갈 때 살짝 받아 대충 감 잡아가지고 그리고 살금히 살금 받아 살금히 천천히 됐어 됐어.
어. 저, 며칠 멀다 보면 습관돼. 처음이니까.
음,
이 브레이크도 잘 들어. 지.
음, 그래.
살목살목 밟아도 그냥. 저 질났는데.
음,
잡소리 하나도 없잖아.
네.
슬그머니 브레이크 밟어.
여기서 저, 저,
응.
그렇게 가야 돼. 그렇게 살짝. 턱 넘어가기 전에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.
요, 요리 여기 여기 어디다 대라.
응, 알았어. 이 앞으로 내려올까?
여기 여기다 대도 되고.
어디다 대?
어. 너무 좁겠나?
좁겠어. 가면서 봐.
자, 내릴게 먼저.
그래.